안녕하세요. 오늘 제주말 찬초등입니다. 제가 오늘 축구를 해볼 건데요. 저
친구들 소개해주세요. 한 명씩. 안녕하세요. 이름 뭔가요?
문지용.
문지용. 오, 우와, 멋있는 문지용. 자, 안녕하세요. 누구십니까?
이해.
오, 우와, 이해안. 자, 안녕하세요. 누구십니까?
백동고.
백동꽃입니다. 백동꽃 씨 축구 실력 어떤지 한번 지금부터 보겠습니다. 오, <laughs> 오, 백동꽃 씨 너무, 오, 날라다녀. <laughs> 똥꽃 씨 괜찮아요? 똥꽃 씨 괜찮냐고요? <laughs> 오, 자, 뭐 왜 저기 몸싸움이 일어나죠? 뭐라고요? 백주한 씨 좋습니다. 몰고 가는 슛! 오, 대박! 똥꽃 씨 엄청 잘해요. 오, 네, 화려한 기술열로, 뭐라는 거야? 화려한 기술력으로 공을 뺏고 있는 전지찬 선수 좋습니다. 자, 몰고 갔습니다. 자, 슈팅 슛! 아유, 패스! 자, 오! 아, 백동꽃 씨 역시 철벽 수비 좋습니다. <laughs> 아, 갑자기 줄넘기를 하는 전지찬 선수입니다. <laughs> 저건 정체가 뭘까요? 와! 이야, 성공! 와! 어디로 가고 있나요, 공이? 예안이 신발끈이 너무 많이 풀렸는데.